네, 반갑습니다. 비오곤이라고 합니다. 자, 주식시장을 한번 봤으니까 최근에 좀 핫한 암호화폐 시장도 차트로 자료를 한번 남겨봐야 되겠죠. 자, 암호화폐 투자를 종용하거나 부추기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 비오곤은 어떤 경우에도 주식이든 암호화폐든 투자를 권장하지 않습니다. 부추기지 않습니다. 종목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만 개인적인 그 어떤 자료의 수집 형태로서 이 차트들을 이렇게 영상으로 찍는 것입니다. 불특정 다수가 영상을 보시기 때문에요. 좀 우려가 되긴 합니다만 존대를 쓰는 것도 그런 이유이고요. 어떤 추천을 하기 위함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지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업비트 차트에서 지금 상단 여기 트렌드 라인까지 머리를 갖다 붙였는데요. 자, 과연 골든이 나느냐, 일단 여기서 저항을 받느냐 하는 게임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1140만, 50만원 정도의 1차 저항을 받고 있네요. 어느덧 많이 올라왔습니다. 비트코인. 자, 슈퍼 트렌드 라인상 비트코인의 재매수 자리 한번 확인해 보시죠. 최근에 여기 1050만원 정도에서 슈퍼 트렌드 라인을 밟고 뛰죠. 그렇죠. 정확하게 밑꼬리를 그 밑으로 그리면서 이렇게 뜁니다. 자, 이런 그림이고요. 비트코인 좋습니다. 자, 리플이 영 힘을 못 씁니다. 물론 반등이 일어나긴 했습니다만 아직까지도 완벽하게 트렌드가 바뀌나요? 예, 살짝 바뀌고는 있네요. 조금 바뀌었습니다. 자, 주봉상 드디어 이 골든 크로스가 슈퍼 트렌드와 나고 있네요. 일단은 리플도 그러면서 조금 상승을 해 있습니다. 자, 역시 그 4시간 슈퍼 트렌드 라인을 의식하고 여기서 지금 308원 정도 되는데 거기서 또 바닥을 찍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도 뭐 다른 놈들 다 가는데 나만 왜 못 가느냐. 명색 이더리움인데 슈팅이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역시 골든이 나고 있어요. 주봉상이요. 매수 자리가 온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의 상승세가 본격화할 것 같은데 역시 흥미롭고요. 자, 역시 뭐 그 비트코인 캐시는 세력주, 세력이 컨트롤 한다는 것이 증명이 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SV가 도약을 하면서 이 30만원대 어느 근처에서 이 비트코인 캐시와 머리를 나란히 했었는데 또다시 비트코인 캐시가 한 15, 6만원 정도를 달아나면서 역시나 비트코인 캐시 쪽에 많은 세력들이 뭐 채굴자든 뭐 그렇죠, shareholder든 많은 세력들이 여기에 있다는 것을 감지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중국 쪽 그 세력이 크겠죠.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로저버 이런 애들하고. 자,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그 SV 역시 뭐 굉장히 강합니다. 자, 수평 이동하면서 어떻게 되나요? 다시 뛰려고 에너지를 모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여전히 비오곤은 비트코인 SV 쪽입니다. 자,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고요. 최근에 반짝 벼락 시세를 주었던 아이콘이 있습니다. 국내 아이콘이죠. 아이콘. 자, 아이콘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 그 어떤 뉴스들이 최근에 회자되고 있는데, 그 아이콘, 자, 아이콘 그 관련해 가지고 그 구글링을 해보시면 깜짝 놀랄 만한 뉴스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이콘의 어떤 뭐랄까 가격이 많이 폭등했다는 게 물론 가장 놀랄 만한 어떻게 보면은 그 사건이긴 합니다만은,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뒤에서 본질적으로 이렇게 뭡니까, 그 가격을 상승하게 하는 그 어떤 본질적인 이유가 뭐냐, 본질적인 이유가 뭐냐. 자, 이게 이제 사실 가장 중요한 건데, 자, 아이콘 루프. 자, 어떻게 될까요? 얘네들이 지금 그 국내에 신한은행 같은 뭐 은행권하고, 자, 그 다음에 삼성을 포함해서 뭐 대기업들 계속 그 끌어들이고 있어요. 끌어들여 가지고 세를 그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세를 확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어디 그 기사가 있던데 못 찾겠네요. 이제 핵심은 뭐냐면은 쉽게 말하면 신원인증이죠. 신원인증. 우리가 인터넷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서비스를 이용하다 보면은요, 뭐가 필요하나요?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필요하잖아요. 예를 들면 웹사이트에서 뭐 네이버니 다음이니, 구글이니 뭐 유튜브니 이러한 어떤 그 게임이니 서비스들이 있잖아요. 서비스들이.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런 서비스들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나요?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필요합니다. 비밀번호. 근데 이런 어떤 서비스들을 이용하는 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때요? 그렇죠. 굉장히 피곤하죠. 왜? 전부 다 암호와 그 아이디를 하나로 통일을 해놓으면 위험합니다. 하나가 털리면 다 털리잖아요. 그렇죠? 계란을 어떻게 분산하라 그러잖아요. 아이디, 패스워드도 마찬가지예요. 분산을 안 하면은 하나 털리면 다 털립니다. 개인정보, 그 다음에 중요한 정보. 그래서 이거를 블록체인을 이용해 가지고 좀 단순하면서도 강력하게 만들자 이거죠. 단순하면서도.
그래서 거기에 이제 그 국내 프로젝트 가운데 대표 주자격인 아이콘이 국내 굵직굵직한 대기업들과 그 다음에 은행권들과 손을 잡으면서 하나의 거대한 세력을 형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글쎄, 과거의 어떤 이더리움의 초창기를 보는 듯한데, 과연 한국산 이더리움이라고 불리는 아이콘, 모르겠습니다. 그런 말이 어디 있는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황금이 될 수 있을지, 이더리움 뺨치는 그러한 프로젝트가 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4시간 차트고요. 여기 골든 나죠. 그리고 super trend line 여기 126원에서 뛰는 거 보세요, 여러분요. 자, 그때 이후로 계속 그 라인을 저점으로 만들면서 뜁니다. 이 150원이죠, 아이콘. 자, 매수 자리입니다. 전부 다 매수 자리. 어떻게 되나요? 또 오나요? 자, 이제는 뭐 거기까지 나오는데 여기 또 부대끼는 자리. 자, 그래서 어느덧 지금 가격이 800원까지 갔다가 100 몇십 원 하던 게 120원 하던 게 800원 갔다가 조정 받고 있습니다. 지금 580원. 자, 조정이 끝나고 좀 더 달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아이콘. 자, 저도 흥미있게 한번 지켜보고 싶네요. 여기에 지금 굉장히 많은 매수 자금이 투입됐다는 것을 일단 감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좀 별 볼 일이 없고요. 자, 그 다음에 레이븐도 저점 찍고 살짝 추세가 돌아서 있습니다. 레이븐은 좀 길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가격이 뭐 오르고 내리고 이런데, 단기적으로 오르고 내리는데 너무 연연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한번 좀 긴 시각에서 한번 쳐다보고 싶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업비트 차트를 통해서 최근에 암호화폐 몇 종목 한번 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트레이딩 뷰에서 그러면 제 차트를 한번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BSV BTC입니다. BSV BTC 일봉이에요. 일봉. 자, 그래서 여기 잘 보시고요. 이 모든 라인들을 통과한 다음에 센터라인 위에서, 그렇죠. 켈트너 센터라인, 굵은 라인, 검정 라인 보이시죠? 그 위에서 0.014 BTC 가격 근처에서 굉장한 상승이 시작됐습니다. 거기서부터 본격적인 사실은 이 슈팅이 한번 나왔고 0.015 근처까지 왔고, 지금 역시 이 센터라인, 켈트너 센터라인에서 일봉상이요. 일봉상 하방 경직이 걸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정이 마무리된 듯한 느낌이죠. 재차 상승이 가능할 것 같은데, 자, BSV 가자 한번 외쳐보고 싶네요. 어디까지? 일단 뭡니까? 비트코인 캐시 BCH 따라 붙으러 가야 되는데 50만원대 갈 수 있을지 한번 모르겠습니다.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 한번 찍어볼까요? BTC US 달러는 어떻게 되나요? 비트코인. 예, 역시 보시다시피 일봉 한번 보세요. 센터라인 검정 라인을 이 파란 하늘색의 가격 라인이 띄고 있습니다. 여기 띄고요. 7,400불. 여기는 한 8,400불. 그 다음에 여기 9,200불. 자, 그래서 추세가 바뀌었죠. 상승 추세로요. 네, 센터 라인을 띄기 시작하는 비트코인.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상승세가 이어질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XRP USD. 아, 예, 리플도 마찬가지네요. 트렌드 추세가 상방 추세로 바뀌었고요. 요거 조금 조정이 어디서 마무리될지는 모르겠으나 여기, 예, 요 라인이죠. 생명선이요. 0.25 US 달러 기준 0.25든 26이든 27이든, 자, 조정이 한번 마무리된 구간에서 XRP도 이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 일봉의 모습입니다. 비로소 매수 자리가 나오는 것 같네요. XRP. 자, 주봉상 자기 그 중심 센터라인 돌파했고, 요게 이제 생명선인데, 예, 생명선 돌파해서 그 위에서 놀기 시작하면 XRP는 본격적으로 상승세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더리움 US 달러 가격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달립니다. 센터라인 돌파, 그 다음에 요건 생명선 돌파입니다. 이거는 그냥 뭐 무조건 사나바에 따라 붙어야 되는 그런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라이트코인이고요. BTC KRW 한번 볼까요? 이런 자리 너무 좋았죠? 비트코인 주봉인데요. 생명선 떼는 자리 한번 보십시오. 예, 누차 찍어드렸는데 여기가 저점이다. 왜 저점이냐? 우린 모릅니다. 그건 세력들이 만드는 가격이에요. 다만 우리가 주식 영상에서 제가 누차 찍어드렸습니다만 큰 주식이 그렇죠? 덩치가 큰 주식일수록 뭔가 공통점이 나온다. 저점을 형성하는 가격이 나온다. 그 가격을 받치고 있는 라인이 나온다. 뭔가 여러분들 생명선이다. 비트코인도 예외는 아닌 것 같아요. 주봉상 보시다시피 요 밑에 요 지나고 있는 생명선 보이시죠? 거기서 두 번째 저점을 찍고 두 번이나 저점을 찍고 트렌드가 바뀌었다. 이제는 거기까지 내려오면 말이 안 되죠. 그렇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항상 가는 주식이나 종목은 안 내려온다. 두 번째로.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제 8,400불, 200불 뭐 요런 데서 저점이 그려졌는데 아주 절묘한 위치에서 지금 저점을 다시 돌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월봉으로 보십시오. 월봉으로 비트코인 KRW 한국 원화 가격이고요. 여기 이렇게 하단 채널 깨고 아래로 머리를 내리밀었는데 거기 뭐가 있느냐? 이거는 천금의 기회다. 천금의 기회. 왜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생명선을 월봉이 깨고 내려가 비트코인은 그럼 끝났나요? 제로로 수렴합니까? 만약에 그렇게 됐다 그러면 이 생명선을 다시 회복하지 못하고 머리로 맞고 떨어지겠죠. 그러면 뭐 100만원 될 수도 있고 10만원 될 수도 있는 건데, 다행히 그게 아니고 이 생명선을 일시붕괴 후에 돌렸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탈환했죠. 그리고 그 저점은 하단 채널이다. 여러 가지 빅 뉘앙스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엄청난 비밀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잘 보세요. 자, 이런 기회가 없었다. 이런 기회가 없었다. 그리고 여기 13,000불까지 직행이죠. 직행. 직행을 탔다가 조정이 톱니바퀴 패턴으로 마무리되는데, 그 마무리 구간이 뭐냐? 바로 월봉상 센터라인이다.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센터라인 굉장히 중요하다. 켈트너의 저 검정색. 그래서 제가 잘 보이게 하려고, 사실 가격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이 센터라인이다. 센터라인. 네. 그래서 여기서 엄청난 매수 기회가 있었습니다. 다시 오겠습니까? 그 자리? 아무도 모릅니다만은, 예, 그대로 쭉 달려도 전고점 2천 여기 얼마? 2천만 원 향해서 2,700만 원, 800만 원 갔었는데 월봉으로는 하여튼 고점이 2천만 원 찍겠습니다. 예, 거기까지 달려간다고 해도 할 말이 없다. 그건 세력들의 마음에 달려있기 때문이겠죠. 자, 레이븐 저점 찍은 것 같네요. 그렇죠? 자, 주봉이고요. 자, 레이븐도 굉장히 장래가 촉망되는 프로젝트입니다. 일봉상으로는 완전히 추세가 돌아섰습니다. 상방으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ETNBTC는 형편없고요. 비트코인이 그 상승한 것에 비해서 잡코인들은 상승을 못하고 있다는 것을 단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분을 적어도 따라 붙어줘야 차트가 예쁘게 나올 텐데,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그 상승 속도를 그 잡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알트코인들이 따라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BNB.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뭐 그 내친 김에 암호화폐 관련 영상도 업비트 차트와 이 트레이딩 뷰의 종가선, 네, 그렇죠. 그리고 켈트너 상하단 채널과 센터라인을 이용해 가지고, 그 다음에 주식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40200 생명선 1, 2를 이용해 가지고 쭉 한번 두서없이 찍어봤어요. 삼성전자 마지막으로 찍으면서 한번 마무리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잘 보시고요. 일봉이고 이게 주봉이고요. 월봉 되겠습니다. 야, 기가 막힙니다. 여기 두 번 별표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별표. 자, 생명선을 이렇게 찍는 자리 잘 보시고, 그렇죠? 여기도 잘 보시고, 어떻습니까?
자, 이런 게 또 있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멋진 이 세 번의 별표 자리. 이게 월봉으로 삼성전자의 종가선 차트입니다. 자, 이게 진실이에요. 뭐가 더 필요합니까? 여러분, 주식을 어디서 사야 싸게 살 수 있느냐? 적금 깨고 전세금 빼서 주식을 사야 될 자리는 물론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닙니다. 그냥 과장법이죠. 자, 그래서 여유 자금이 있다면 왕창왕창 커피 1년 5,000원짜리 캐러멜 마키아토 더 가죠. 요새는요 5,000원, 6,000원, 7,000원 하는 캐러멜 마키아토 1년 동안 안 사먹고 모은 돈으로 삼성전자 주식을 사야 될 자리는 도대체 어디냐? 여기다. 생명선 월봉상 반등하는 자리다. 자, 이 영상으로 오늘의 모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비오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